우리 교재 62번하고 이번 4월 나온 모의고사 30번하고 유사하다. 마찬가지 30번 문제도 풀이대로 안 풉니다. 그 풀이는 이제 분류해가지고 일일이 다 세는 방식을 쓰는데 쌤이 어떻게 푸는지를 봐봐. 일단 62번 문제를 먼저 보면 책에 이게 그 책 문제였잖아요. 서적 꼽는 거. 그래서 기억이 아마 좀 가물가물할 거야. 그래서 다시 살려드릴게요. 어떤 지점이 똑같은 건지. 이게 지금 몇 가지 분야의 책이 있는 거죠? 5가지 분야의 책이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내가 그 5가지 분야를 문제 설명할 때 A, B, C, D, E라고 했던 생각이 나고, 그래서 A 분야, B 분야, C 분야, D 분야, E 분야가 있는데 일단 이 5분야의 책을 합쳐서 몇 권 뽑을 거야? 이 문제가 10권씩은 있는 거고요. 문제에 보면 써 있어요. 24권을 뽑는 문제였어요. 맞죠?
네.
그런데 이 문제의 제약 조건이 뭐가 있냐 하면 A부터 E까지의 책은 다 10권 이하만 쓸 수 있는 겁니다. 10권 이하. 그러니까 애당초 제약이 걸려 있었다. 맞죠, 얘들아? 그래서 잠깐 들어봐봐. 그냥 요까지만 보고 답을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만 보고. OH 얼마요? 24. 이러면 작살난다고 내가 수업을 했었는데 이게 왜 OH24가 안 되냐 하면 이 OH24 안에는 24 빵빵빵빵도 있잖아요. 근데 말이 안 돼요. 저 책은 아무리 많아도 몇 권씩밖에 못 뽑으니까 10권. 그런데 이걸 그냥 OH24로 뽑으면 24 빵빵빵빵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그 당시 설명했던 방식이 오히려 얘가 우리를 도와주는 거다. 그 박스 안들이. 기억나지? 이거를 좀 기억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 봐봐. 자, 요 A하고 B하고 C는 지금 몇 권 이상 뽑으라는 거예요? 가에 써 있어요. 4권 이상씩은 무조건 뽑아라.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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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권씩을 미리 뽑아놓으면 4권의 세 패키지니까 12권을 미리 쓴 거잖아요. 그러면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 더하기 D 더하기 E가 아직 이 조건 안 읽었으니까 이게 얼마인 걸 푸는 거야? 12인 걸 푼다. 괜찮죠? 그리고 A prime, B prime, C prime은 이제 잘 들어야 돼. 6권 이하로 쓸 수 있다. 10권 중에 4권씩은 미리 뽑아 썼으니까. 괜찮지? 그 다음 요 D랑 E랑 제약을 좀 읽어봐봐. 나다 조건. D는 어떻게 하라는 거였지? 그게 문학이에요. E가 역사고. 선택을 안 하거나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 뽑으려면 4권 이상 뽑아라. 그리고 그렇게 E도 마찬가지라고 그랬었어. 맞지? 그래서 내가 이걸 분류를 4가지를 했었는데 첫 번째 둘 다 0인 거. 두 번째 얘는 4권 미리 주고 얘는 0인 거. 얘 0이고 얘 4권 미리 준 거. 둘 다 4권 미리 준 거. 이렇게 4개를 더 했었는데 그중 이 둘 다 0인 걸 내가 어떻게 풀었었더라? 이 둘 다 0인 거. 그럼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이 얼마인 거? 12인 걸 풀면 되는 파트였고 그때 이 세 개는 위에 써있는 조건대로 뭐 이하였다? 6 이하였다. 얘들아 방금도 우리가 요거 프라임으로 찍을 때 이상이라고 하면 미리 줘버리잖아요. 근데 이하라고 할 때 내가 어떻게 하라고 거기 필기하라고 했었는데 니네한테. 책에 써있는 사람 없니? 이하인 경우 이렇게 셋 다 이하가 걸려있으면 어떻게 하라라고 내가 필기 안 했어? 치환하라고 써있을 거라고 아마.
그래서 이게 웬만하면 맞춰놓는다 문제 내는 사람들이. 그럼 A prime을 뭘로 치환하고? 예를 들어 6-x 같은 걸로 치환해보자. 또 2 prime 하면 힘드니까. 그럼 B prime은 6-y, C prime은 이렇게 치환하라고 내가 수업한 적이 있어요. 니네한테 분명히. 그래서 이 세 개를 더한 게 얼마가 되는 거니까 12. 들어봐. 일단 숫자만 더하면 18이잖아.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 요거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얼마 되는 거야? 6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들어. 자, 얘가 만약에 요 x가 1인 건 아무 문제가 없죠. 1이면 얘가 5 되는 거니까 6 이하로 들어가고 얘가 6 돼도 괜찮지. 그러니까 얘가 0이어도 괜찮고. 근데 얘가 7부터는 안 된다고요. 얘가 7이면 6에서 7 빼면 마이너스 1인데 그거는 모순이니까. 그런데 이게 잘 보면 이 문제에 그냥 자연스러운 정답이 뭐 H 뭔데? 3H6 중에 어떤 거 하나라도 7인 게 없죠. 7, 0, 마이너스 1 그런 게 있을 리 없잖아요. 그러니까 600, 510, 411 뭐 이런 것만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얘가 답이었다고 그랬었다고. 기억나지 이거? 이거랑 이번 30번이 유사해. 알아듣겠냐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잠깐 들어봐. 만약에 이게 똑같은 문제인데 들어줘. 이랬으면 답이 어떻게 돼? 쭉 똑같이 왔는데 여기가 막 여기가 지금 달라서 풀었더니 7 됐다고 치자고. 그럼 이때 정답을 뭐 H7이다? 이러면 문제 되는 거 알죠? 이 3H7 중에 뭐 00이 있는데? 그러면 이게 x가 7이란 얘기는 얘가 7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므로 안 되잖아요. 그러면 700, 070, 007 몇 가지를? 세 가지를 빼주면 되는 거야. 요게 정확히 들어가 있어. 얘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뒤를 빼줘야 돼. 이게 어디서 쓰이는지를 확인하면서 들어봐. 알겠지? 이게 어디서 쓰이는지를. 자, 그럼 이제 30번을 풀어드릴게요. 지금 여기까지 내가 방금 연결되는 문제를 해드렸으니까. 30번이 어쨌든 30번 문제라 다층적으로 섞여 있는데 부정방정식은 뭐예요? x1 더하기 x2 더하기 x3 더하기 x4 4개를 더한 게 얼마다? 34. 그 다음 원래 문제 첫 번째 줄에 밑줄 치면 넷 다 무슨 수다? 자연수. 자연수. x1부터 x4까지가 일단 자연수니까 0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1 이상. 그리고 방금 니네가 읽은 것처럼 14 이하라고 제약이 들어와 있죠. 14 이하다. 요까지 이해되니? 그럼 들어봐 선생님 얘기. 니네 요까지만 풀어봐. 답. 그럼 몇 개씩 미리 줄까? 0은 안 되는 거니까. 하나씩 미리 줘. 그럼 하나씩 미리 주면은 pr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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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얼마 되는 거야? 30. 그럼 이제 0인 건 막았죠. 괜찮지? 그럼 얘가 이제 뭘로 바뀌냐 하면 이걸로 바뀌는 거야. 이제 prime은 13까지만 돼. 그래야 하나 더 하면 14개가 되는 거니까. 맞아 안 맞아? 그럼 정답이 이제 여기서 시원하게 뭐 H30? 난리 나겠죠? 4H30 하면 왜 난리 나는지 알아요? 30 빵빵빵은 답이 안 되잖아요. 지금 저 각각의 치환한 prime들은 뭐보단 작아야 되는데 13보다 작아야 된다고. 4개가 다. 그럼 문제가 똑같지. 이하의 제약이 걸려있는 문제가 나왔다고. 알겠니? 따라서 이거 이대로 푸는 건 보통 일이 아니야. 그래서 그 나 조건을 고마워하며 받아들여야 되는 거야. 알아들었니? 문제 구조가 완전히 똑같다니까. 우리가 연습했던 거를. 그러니까 수원도 그렇고 수투도 그렇고 확통도 그렇고요. 이게 많은 문제를 풀려고 하시면 오히려 말려요. 이게 그러니까 수업했던 내용들을 니네가 자꾸 복습하고 곱씹고 좀 해줘야 돼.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전반기엔 내가 되게 강조를 한다. 인간이 문제를 푸는데 한계는 있거든. 특히 니네 같은 수험생들은. 왜냐하면 수학만 하는 게 아니고 다른 과목도 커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할애된 시간과 에너지의 한계가 있어요. 그럼 효율적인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건 얼마나 흐름을 잘 읽느냐의 싸움이고 특히 그게 수학에서 중요하다. 수학에서. 그래서 얘가 일단 요까지는 가조건을 지키는 것까지 푼 거야 내가. 근데 나 조건이 뭐라고 돼 있어? 이게 또 30번 치고는 우리를 도와주는 거야. 원래 수능은 어땠었냐 하면 저 4개 중 2개는 홀수, 2개는 짝수 보통 이랬어야 돼요. 그럼 누가 홀이고 짝인지까지 정해야 되죠. 우리는 그것도 풀었었는데 얘는 정확히 x1, x3가 뭐고 홀수고 x2, x4가 짝수라고 아예 지정까지 해줬다. 그러면 홀수이자 자연수니까 이거를 다시 치환할게 얘들아. 이 상태에서 그냥 하나씩 미리 안 준 거야. 그럼 자연수면서 홀수여야 되잖아 얘가. 그럼 얘를 뭘로 치환하면 되는 거야? x'을 x를 2x' 더하기 1로 치환하면 되겠다. x1을. 그 다음에 x3도 뭘로 치환하면 돼? 2x3' 더하기 1로. 그 다음에 x2는 짝수니까 뭘로 치환하면 돼요? 2x2' 더하기 2로 치환하면 되겠다. 이건 다 배운 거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x4도 뭘로 치환하면 돼? 2x4' 더하기 2로 치환하면 되겠다. 그럼 이거 4개 더한 게 34인 걸 지금부터 풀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럼 이걸 더하면 봐봐. 숫자만 이렇게 더한 건 6이잖아요. 그럼 6이 여기서 빠지니까 28. 그 다음 2로 나누니까 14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x1 prime 더하기 x2 prime 더하기 x3 prime 더하기 x4 prime이 얼마로 바뀌어? 14로 바뀌는 문제가 돼. 여기까지 괜찮지? 그리고 잠깐 들어야 돼. 여기서 이제 이 x1 prime부터 x4 prime까지의 범위가 바뀌어. 뭘로 바뀌냐 하면 현재 이게 치환하기 전이잖아. 요 네 개가. 그들은 다 14 이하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홀수부터 먼저 보면 여기 7 들어가면 되니? 안 되죠. 2, 7에 14, 1 더하면 15니까. 근데 6 들어가는 건 돼, 안 돼? 돼. 그럼 x1과 x3는 6 이하예요.
맞죠? 같은 논리로 여기도 잠깐 봐볼게요. 여기도요. 여기다가 7 넣으면 14 더하기 2니까 16 안 돼요. 근데 6 넣는 것까지는 되죠. 12 더하기 2는 14 딱 걸리니까. 따라서 x2, x4도 뭐 이하였다? 6 이하였다. 이렇게 걸리는 거야. 그럼 4개 다 뭐 이하가 남는 거야? 6 이하. 그리고 이제 이걸 푸는 거예요. 그럼 완전히 그 문제 아니냐 이거예요, 내 말은. 알아들었냐? 그럼 지금부터 이게 하나에 걸려 있는 게 아니라 4개가 다 걸려 있으니까 이중 치환을 하는 거다. 자, 그럼 이해한 사람 불러줘. x1 prime을 뭘로 치환하면 될까? 6-a로 치환하자. 너네 이해하기 편하게. 6-a. 그러면 x2 prime은요? 6-b. x3 prime은 6-c. x4 prime은 6-d. 이렇게 치환이 들어가면 될 것 같다. 알겠지? 그럼 이거 4개 더한 게 얼마니까? 14. 일단 이 숫자 4개 더하면 24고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10이고 마이너스 날리니까 뭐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가 되겠다? 10인 문제를 푸는 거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까랑 똑같이 체크할 거. 요게 6인 것까지는 되죠. 6 빼기 6은 0이니까. 그런데 여기가 7부터는 안 되지. 7이면 마이너스 1이고 8이면 마이너스 2니까. 따라서 A는 D까지, A부터 D까지는 0에서 6까지 가능하다. 근데 여기가 얼마인 거야? 그러면 이건 이제 여사건으로 빼줘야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일단 정답을 뭐 H 뭐라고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이게 나름 30번이다 보니까 빼줄 게 상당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내가 강의했던 방식이고 이 풀이는 앞으로 기억이 남는 풀이에요. 그런데 이번 답안지에 제공한 풀이는 말 그대로 그때그때 대처해서 분류한 다음 세란 얘기인데 이건 논리상 안 맞는 거다. 알아듣겠어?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빼냐면 첫 번째 이 4H10 안에 10, 0, 0, 0이 있어 없어? 있죠. 이거 안 되는 거죠. 아까 얘기한 대로 어떤 문자건 6을 못 넘어가니까. 그럼 10, 0, 0, 0은 이 안에서 몇 개로 지금 취급이 되고 있죠? 네 가지. 누가 10인지를 정하는 거. 아니면 A, B, C, D 앞에 놓고 10, 0, 0, 0을 줄 세운다고 이해해도 돼. 그럼 4팩을 3팩으로 나눈 거다. 알겠지? 또 뭐가 안 될까? 9100. 이건 몇 가지로 취급되겠니? 12가지. 4팩을 2팩으로 나누니까. 알아듣고 있어? 또 뭐? 계속 불러줘. 8, 2, 0, 0. 이것도 12가지. 괜찮니? 또 8110. 우리 이렇게 분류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그랬어요. 내가 중복조합에서. 이거는 우리 이 책에 지금 중복조합 고난도 풀 때 이 짓을 여러 번 했었어. 오늘 수학적 확률 할 때도 여러 번 나올 거야. 자, 그럼 요것도 12가지고. 지금 이해되고 있지? 그럼 이제 8은 다 됐네. 또 7300. 이것도 12가지. 맞지? 또 7210. 이건 불행히도 24가지.
4팩. 그 다음 7, 1, 1, 1. 이거는 4가지. 4팩을 3팩으로 나눈 거. 그리고 이제 없죠. 그 다음부터는 다 6으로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끝까지 계산해 드립니다. 선생님이. 4H12, 13C10이거든요. 그럼 13C 얼마니까? 3이니까 13 곱하기 12 곱하기 11을 6으로 나누면 요게 2가 돼서 22 곱하기 13. 이게 얼마냐? 286개 나온대요. 거기서 마이너스 12가 4개, 48 더하기 24에다 8 더하면 32. 맞죠? 그럼 요게 얼마 되는 거야? 80. 그럼 286에서 80 빼니까 답이 206까지. 이렇게 나오는 문제가 되겠다. 답이 206까지 맞을 거예요. 알겠죠? 저렇게 우리가 배웠던 대로 중복조합을 풀어나가셨으면 풀 수 있는 문제였다.